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지티비의 민지입니다. 오늘은 마밤 거지키우기 이 탄이고요. 자, 그럼 음, 이거요. 설명부터 음, 한 푼만 하고 맛만 보고 이렇게 읽는 것까지 끝까지 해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고고! 일단 한 푼마을부터 커피숍. 네. 음, 커피라떼 구입. 손님 쿠폰 도장 찍어드릴까요? 네, 찍어주세요. 자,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푼은행. 네, 제가 구천만이 아니라 이렇게 십, 어? 십이억, 왜 벌써 십이억? 더, 벌써 십이억? 네, 십, 왜 십? 음, 일단은 십이억이라 치고, 자, 얼른 빨리빨리 시, 진행하겠습니다. 한푼 편의점 삼각김밥 천 원. 어, 육십 분 짜장 어렵네요. 아싸, 냠냠냠냠. 자, 그리고 태권도장. 네. 웨이 웨이 오오오. 이거, 이거 안녕. 어, 사장거지 마침 잘 만났다. 응? 내가 태권도 좋아하는데 악상은 막 놀라는데 한번 들어보고 평가 좀 해줄래? 음, 그래, 한번 불러봐. 알았어, 한번 들어봐. 새로운 남자가 생겨서 공원을 데이트를 갔는데, 이거는 다 안 읽게요. 자, 이거 됐고, 이거 됐고. 어때? 좀, 좀, 좀 별로야? 아, 아니, 아주 좋아. 와우, 정 그럴 줄 알았어. 그런데 그거 다른 거서 모를 거야? 자, 이거 그냥 다 넘길게요. 승급식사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. 안 돼. 확인, 돌아가기. 공항. 네. 말하는 거 다 안 갈게요. 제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. 자, 죄송합니다. 졸려도 상대 아무거나 할게. 네가 너보다 훨씬 부자야. 난 성가고 땅을 갖고 있어. 그거 얼마 정도 해? 돈으로 따지면 십만 정도인데 푼돈이네. 자꾸 진짜면 내가 사버린다. 헉. 음, 한푼공. 네. 자, 자, 멋지게 달리기. 이거는 음성으로 해야 돼요. 뛰어! 안 돼. 한 번 더 해볼게요. 뛰어! 왜 안 되지? 아.
야. 야. 아, 왜 안 되지? 뛰어라! 왜 안, 아우, 다 돌아갈게요. 자, 슛. 사야 돼요. 이제 돈을 벌고. 자, 일단은, 일단 맛을 봤으니 사장거지는 능력을 가지는 스텝이 있어요. 이렇게. 능력을 가진 스텝이 있고요. 돈을 많이 벌게 해줘요. 자, 알바. 이렇게 제가 이 정도는 벌어놨고요. 이거는 일 대일 신고가 안 돼요, 잘. 그리고 자산은 이런 수집품 같은 거 판매할 때 쓰는 거고, 기업은 잘 모르겠네요. 국가는 이런 걸 사는 거, 구매하는 게 많아요. 아이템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말하는 거고요. 한푼마을은, 한푼마을은 뭐였더라? 음, 아까 전에 했던 거, 자, 설명 다 했으니 이제 맛만 보고 바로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됐습니다. 한푼마을 다시 가고, 한푼 농장은 백 일이 오십오 일 됐어요. 백 일 되면 열린다네요. 그때 제가 그 영상을 찍을게요. 커피숍 때 아무거나. 자, 됐어. 그 다음 피씨방 가야죠. 빼고 같은 금액 찾기 고. 어, 일억, 이억, 삼억, 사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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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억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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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억이 어딨지? 육억, 칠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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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억, 구억, 구억, 구억이, 구억, 십억, 십일억, 십이억, 십삼억, 십사억, 십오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이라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억, 삼억까지 가야 돼요. 삼십억. 이십일억을 찾습니다. 이십이억, 이십삼억, 이십사억이라. 이십육억, 이십구억만 됐습니다. 음, 됐습니다. 이제 갈게요. 한풍구와 네. 여행 가기 백만 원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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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음, 태권도장. 음, 음. 하, 아깝다. 돌아가기. 아니야. 도서관. 네. 먹고, 냠냠. 오, 됐어. 냠냠냠. 자, 그리고 한푼은행. 네. 다섯, 십억, 백억. 어, 어서오세요. 거지, 아니, 사장님, 돈 찾으러 오셨어요? 저축하, 저축하, 저축하러 왔는데요. 또요? 얼마나? 십억. 크오, 사장님 대체 하신 일이 구걸이요. 헉, 그, 그럴 수가. 은행 직원의 태도가 달라졌다. 타키.
샀고요. 다시 일억 해볼게요. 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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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축하러 왔는데요. 훗, 거지 주제에 무슨 돈이 있다고. 점점점 이렇게, 이렇게 되네요. 백억 저축이면 돈이, 아, 이게, 이거 다 버리면 만 원, 만 원어치네요. 어서오세요. 거지 아니, 사장님. 어, 이렇게, 다 이렇게 되고요. 음, 열 시네 벌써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는 영상이, 음, 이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